이렇게 올려드리면 위에 반찬이 있기 때문에 드십니다. 알배추 된장국, 민어찜. 저녁 준비합니다. 저녁 준비. 어, 민어조기 머리 이렇게 말려둔 거, 말려둔 거 이거 찌고, 어, 배추국 또 다시 물 내서 살짝 삶아 가지고 이제 다시물 뽑아 가지고 된장국 끓일 겁니다. 그리고 민어조기찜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부모님 저녁 준비. 포인트는 민어조기입니다. 민어조기 찜. 별거 없습니다. 이거 채반 이렇게 놓고 요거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넣고 뚜껑 덮어서 한 이삼십 분만 찌면 됩니다. 이거. 음, 부모님이, 아버님이 조금 식사를 이빨이 약해서 못하니까 아버님 밥은 따로 좀 끓입니다. 그리고 여기 삶을 거고, 여기다가 알배추 삶을 거고, 여기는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알배추국 할 때 하려고 다시 멸치 이거 내고 있습니다. 냉동실에 요거 곰탕 국물 저장해 놓은 거 다시물하고 이거하고 된장 풀어서 그렇게 알배추국을 끓일 겁니다. 어, 알배추 다듬어 놨습니다. 잘게. 요거 살짝만, 너무 오래 삶으면 안 되니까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삶아서 음, 잘 보이시죠? 이제 데쳐 건져서 찬물로 헹구면 됩니다.
삶은 거 다시 이렇게 헹궈서 헹궈서 건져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렇게 물 빠지게 이렇게 좀 둡니다. 이렇게 물 빠지게. 채 이렇게 받쳐면서 이거 속은 따로 싸 먹으려고 조금 이렇게 빼놨습니다. 이렇게 속은 쌈 싸 먹으려고 이렇게 됐습니다. 다 익었습니다. 약간 식으라고 놔두면 됩니다. 간단하죠? 미, 민어조기. 다시 붓겠습니다. 이거 다시 이거 거를 겁니다. 이거 이렇게 여기에다 곰탕, 곰탕 냉동실에 얼려둔 거 같이 섞습니다. 이거 안 넣어도 돼요. 저는 있어서 어른들 영양식으로 제가 좀 엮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 다시도 보시면 파하고 지포리하고 미역, 다시마, 그 다음에 보면 통마늘도 좀 넣었어요. 통마늘도 이렇게 해가지고 된장만 조금 풀어주면 됩니다. 된장만. 이거 얼갈이 배추, 얼갈이 배추하고 오케이 <laughs> 요 대파 요렇게만 넣으셔도 국이 맛있어요. 시원하고. 저는 이렇게 많이 하는데, 여기 아까 다신물 있죠? 다신물 거기에 이제 된장만 풀어서 그냥 이거 같이 이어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다 녹아서 집된장 이렇게 풀어서 너무 많이 풀면 색깔이 검해지니까 요 정도. 여기에다가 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다시다 조금 넣으면 더 맛이 좋습니다. 여기에 제가 준비했던 알배추 넣고 대파, 넘기기도 편하고 드시기도 편해서 한번 끓어오르면 후추 조금 칼칼하게 후추 조금 다 됐습니다. 민어조기도 다 구웠습니다. 이렇게. 아, 찐 거죠, 찐 거. 짭짤하니 맛있습니다. 양념 안 올려도 되게 맛있습니다. 이거 부모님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이가 안 좋으시니까 이런 음식들을 갖다가 제가 많이 해드려요. 그 다음에 여기 알배추국 조금만 더 끓이면 됩니다. 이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된 것 같습니다. 좀 싱겁게 먹거든요. 아, 시원합니다. 그리고 곰탕 국물도 들어가 가지고 약간 단맛도 나고 입이 약간 좀 뭐랄까 곰탕 때문에 끈적거린다고 할까? 이렇게 오늘 저녁상 다 끝냈습니다. 이렇게 올려드리면 위에 반찬이 있기 때문에 드십니다. 이렇게 알배추 된장국, 민어찜.